그놈들이 책까지 탄핵을 시켰다! 여러분, 이제 이 나라에서 탄핵이란 단어가 어디까지 내려갔는지 아십니까? 대통령도 탄핵시키더니 이제는 책까지 탄핵시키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쯤 되면 민주당, 사법부, 선관위, 그리고 그 뒤에 도사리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은 인정해야 합니다. 이제 자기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증명한 셈입니다. 그게 무엇이냐고요? 진실입니다. Stop the Steal. 그들이 없애고 싶은 책. 이 책이 뭡니까? 부정선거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친 기록 아닙니까? 저자 도태우, 박주현, 윤용진, 스카이데일리. 판매처 교보문고 온라인 서점. 출간되자마자 교보문고 전체 판매 1위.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책 표지가 사라지고 검색이 막혔다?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기 위해서 죄도 만들어내던 그 손길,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을 가짜뉴스 취급하며 탄압하던 그 손길, 결국엔 책까지 그 손에 걸려 탄핵당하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이 책이 뭐길래? 대체 얼마나 찔리는 내용이길래? 그놈들은 책까지 없애야 직성이 풀리는 겁니까? 교보문고, 이놈들도 알아서 기는가? 여러분, 교보문고는 대한민국 최대 서점입니다. 그런데 이 서점이 베스트셀러 1위를 한 책을 대하는 태도를 한번 보십시오. 책 표지가 삭제됨. 검색어를 Stop the Steal이 아니라 스더 스틸로 변경. 책 찾기가 어렵게 만들어짐. 이게 우연이라고요? 아닙니다. 책 표지도 사라지고 검색도 안 되게 만든 그놈이 바로 범인입니다. 교보문고는 해명해야 합니다. 이거 누가 압력 넣었습니까? 아니면 알아서 긴 겁니까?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진실을 밝히려는 책조차 마음대로 나올 수 없는 나라가 된 겁니까? 검열당하고 감춰지고 사람들 눈에서 사라지는 겁니까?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스카이데일리, 광고까지 탄압당하다. 그런데 여러분, 이 책을 출판한 스카이데일리는 이미 몇 차례 탄압을 당했습니다. 스카이데일리가 어떤 보도를 했습니까? 부정선거와 중국 간첩단 연루 의혹 제기, 중국인 9명 체포 관련 단독 보도. 그러자 민주당이 나서서 은행들에게 압력을 넣고 광고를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스카이데일리는 백지 광고를 내면서 탄압에 저항했습니다. 이거 어디서 본 장면 아닙니까? 1974년 유신 시절 검열된 신문이 백지를 내보냈던 그 모습. 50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에서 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민주당식 검열사회 탄압정치, 언론 통제입니다.
법원과 선관위, 처음부터 짜놓은 결론. 이제 법원과 선관위도 보십시오. 2021년 6월 28일 재검표 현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2000장 중 1000장 이상이 인장이 훼손된 투표지, 일장기 일본 국기, 투표지 등장, 본드로 붙어있는 투표지, 이게 정상적인 투표지입니까? 그런데 법원과 선관위는 어떻게 했습니까? 선관위 주장 100% 수용, 원고 측 증거 무시, 선거 재판 판결이 미리 정해진 것처럼 진행. 도대체 누가 봐도 정상이 아닌 상황인데 법원과 선관위는 그냥 문제없음 도장 하나로 끝냈습니다. 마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이미 결론이 정해진 것처럼 선거 재판도 애초에 답이 정해져 있었다는 겁니다. 결론. 그놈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결국 이 모든 탄압, 검열, 조작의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놈들은 진실이 밝혀지는 걸 가장 두려워합니다. 대통령을 탄핵하고 책을 탄핵하고 광고를 탄핵하고 심지어 선거 결과를 믿지 않는 국민까지 탄핵하고 싶겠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진실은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책 표지를 없애고 검색을 막고 광고를 없애면 진실도 사라질 거라 착각하는 그놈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진실은 더 커집니다. 의혹은 더 커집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더 깨어납니다. 이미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놈들이 두려워하는 게 무엇인지, 그놈들이 감추려는 게 무엇인지, 책 한 권을 이렇게까지 탄압하는 이유? 그놈들이 이미 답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요. 이제 우리가 그 답을 확인할 차례입니다. 이상, 자유와 진실을 위해 싸우는 여러분의 캡틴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싸움에 함께합시다.